예, 딸들이 그 고민을 얘기할 때도 있습니까?
수연이가 이제 뭐 농가분 중에 뭐 다치신 분이 있어가지고 농사를 갖다가 그날 뭐 못 지었다거나 하면 또 혼자 계신 할머니한테 또 뭐 사비 털어서 음료수도 사드리고 또 찾아뵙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 이제 풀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.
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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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예.
음.
어른들 분들한테 잘하는 게 이제 이게 입소문이 나서 예, 그게 이제 예, 취재를 해야겠다 해서 직접 찾아와서 또 와.
아. 아. 어머. 아, 일만 잘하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한테도 굉장히 잘하나 봐요.
아, 성, 성격 자체가 관계하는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.
인싸네요, 인싸.
그러게
네,
예.
붙임성도 있고. 음.
맞아요.
학, 학교 다닐 때 뭐 좀 이렇게 좀 장학금도 받고 좀 그랬습니까? 어떻습니까?
예, 늘 장학금 받고 다녔죠.
어우 기특해.
제가 용돈이라는 걸 따로 안 주니까
어.
예. 왜, 왜 안 줘요?
예, 자기, 자기네들 장학금 받으면 그거 가지고 써요.
아.
예.
아, 이건 뭐 저 걱정거리가 없으시겠어요, 진짜.
맞아요. 예.
근데 그 저 특성화고를 졸업해가지고 지금 두 딸이 모두 공무원으로
음.
음.
취직을 한 거예요.
네. 특성화고 같은 경우에 뭐 대회 같은 데 가서 자기가 또 잘하면 해외도 갔다 오고 이런 게 경험 쌓기에 특성화고 만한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음. 음, 음. 음, 음. 음.
그러니까 지금 지원 씨 같은 그 방법으로 이 공무원이 되면 칠 년 정도 단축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아유, 당연하죠.
그렇지.
예. 음.
아니 이런 거는 왜 뉴스에서 얘기 안 해줘요?
되게 꿀정보인데.
몰랐어요, 저도.
그러니까. 그럼 지금 저 그 막내인 아들도 특성화고 가,
음.
시험 쳤어요.
아, 시험 쳤어요.
아, 쳤어요?
고삼이니까. 어머.
어, 근데 그 아들도 되면 이 집은 지금 세 자녀가 다, 야.
오, 공무원 집이네.
그렇겠죠. 예.
막내 아드님이 두 누나가 열심히 하는 게 좋아 보였을 것 같기도 해요.